평범하지 않아요. 내가 성적 욕구를 느끼는 게 평범하지 않다. 독특하다. 요게 마스 어퀘리어스예요. 자기를 주장하는 방식이 지성적이고 독립적이고 개인주의적입니다. 지성적인 거는 공기의 별이니까 지성적이고, 원래 이 어퀘리어스 자체가 독립의 별이잖아요. 그리고 개인주의적인 별이거든요. 그래서 독립적이고 개인주의적이다. 그래서 어퀘리어스들은요, 자기가 따라오면 누군가가 끈덕지게 나를 따라와. 그 사람이 가장 싫어요. 어퀘리어스는. 어퀘리어스는 누군가가 따라왔어. 스토커 얼마나 싫겠어요. 그런데 반대로 상대방이요, 떠나가잖아요. 그때 쫓아가. 그게 어퀘리어스 성향들이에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내 옆에 와서 끈덕지게 막 옆에서 알짱거려. 그런 거 제일 싫어해요. 이 마스들이. 마스 어퀘리어스이든, 태양 어퀘리어스이든, 아니면 달 어퀘리어스이든, 이런 사람들 자체가요, 그렇게 막 옆에 와서 있는 거 싫어해. 때에 따라서는 별나다 싶을 정도로 독특한 방식으로 자기를 주장합니다. 이를 추진하는 능력과 의지력은 자기를 얼마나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반항심으로 인해서 목표를 성취하기가 어려울 수 있으나 개선과 변혁하려는 충동을 창조적인 혁신으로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 반항심이잖아. 어퀘리어스한테 뭐 하라고 하면 절대 안 해요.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건 괜찮아. 그런데 엄마가 시켰어. 엄마가 이제 숙제를 막 하려고 해. <laughs> 그런데 엄마 숙제하려고 마음 먹었는데 어퀘리어스한테 야 공부 좀 해. 이렇게 하면 그 다음부터 숙제 안 해. 아니 공부를 안 해요. 거기서 이제 딱 손을 놓는 게 어퀘리어스 성향이에요. 육체와 성에너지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흥분될 때 자유롭게 이것저것 실험해 볼 수 있을 때 왕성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육체와 성적 에너지는요, 특이한 사람들한테 느껴요. 특이한 사람. 일반적이지 않은 사람, 독특한 사람, 요런 사람들한테 느끼는 거죠. 한 번도 경험해 보지 않은 사람이 있어. 그러면 이제 그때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화성은요, 내가 욕망 성취잖아. 내 욕망이 발현이 됐을 때 건강하거든요. 요런 어케리어스의 성향으로 표출을 해서 내 욕망이 성취됐을 때 내가 굉장히 희열감을 느끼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 자체가. 그런데 어케리어스 옆에 그냥 평범한 사람들만 있어. 자기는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느끼질 못해요. 주변 사람들이 다 그냥 그래. 별로 이렇게 딱히 내가 막 뭔가 행복감을 느낄 만한 그런 사람들이 없는 거지. 그런데 독특한 사람이 한 명이 딱 나왔어. <laughs> 내가 전혀 느끼지 못했던 사람. 이렇게 딱 나와 있어. 그러면 이제 그때는 뭔가 열정이 쏟는 거예요. 열정이. 이렇게. 그리고요, 어케리어스들은요, 뭔가 책임질 일을 하고 싶지 않아요. 책임질 일. 어케리어스 성향 자체가. 그래서 책임지면서까지 뭐 하고 싶지 않으니까 아마 자유연애? 요런 쪽으로 하는 거를 더 좋아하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말고, 아니 그 상대 성적으로 상대 일하고는 일도 그래요.
예, 상대. 일하고도 맞아요. 일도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이게 내가 화성이라는 별이 일로서 작용을 하잖아요. 누군가가 나한테 억압이 들어오면 싫어지는 거예요. 좀 자유가 있으면 좋겠는 거예요.
일하는 것도요?
일하는 것도. 그래서 내가 나한테 계속 뭔가 틀 안에 가두려고 해. 틀 안에 가두려고 하면 싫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가두지 않고 그래 좀 시간 될 때 와서 도와줘 라고 하면 자유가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그때는 가는 거예요. 가서 일할 수 있는 거예요. 욕망이 어느 방향으로 표출이 되냐 그 차이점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화성이라는 별은 성에너지로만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돈을 버는데 화성 기능이 돈 버는 기능으로 열정이 쏟아졌어. 그러면 그게 일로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양성애자 있죠. 아니면은 저기 뭐지? 요즘에 그 게이들.
트랜스젠더.
이런 성향이 있을 가능성도 높아요. 모든 사람이 이러지는 않고 그러면 요즘에 저기 양성애자인 사람이거나 아니면 이런 트랜스젠더 이런 게이나 아니면은 레즈비언 이런 사람들이 있을 가능성이 있는 별 중에 하나가 요 별인데 마스 물병자리이니까 마스 성적 에너지가 이렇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이거 설명할 때인가? 이게 아마 그 저기에 나갔을 거예요. 저기 유튜브에 이거 설명하니까 나가니까 내가 뉴욕의 패션계나 이런 데는 거의 이 게이들이 많다, 이런 트랜스젠더가 많다 그렇게 했더니 저 아시는 분이 멀리에서 전화가 온 거야. <laughs> 뉴욕뿐이 아니고 전 세계가 그래요. 이러고 전화가 왔어. <laughs> 그게 이제 올 수 있는 별 중에 하나가 Aquarius, Pisces, 그 다음에 Gemini, 이 별들이 그렇게 올 가능성이 높아요.
제모나의 쌍둥이도 그렇다는 얘기예요.
쌍둥이는요, 왔다 갔다 하잖아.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양성애자일 가능성이 높아요. 양성애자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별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물고기 자리는 경계가 없어요. 경계가 없으니까 그런 거지. 근데 항상 전제가 있죠. 모든 사람이 그렇지 않다고. 자리의 사랑이 끝까지 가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성장한다는 거를 해줘야 되는 거고요.
아이고, 고단하겠네.
물병자리 자체는 까도 까도 양파 같은 사람.
음.
잘 모르겠어. 이런 사람한테는 아직 내가 끝까지 못 느꼈잖아. 그러니까
전갈자리는 어때요? 비밀이 많아서.
전갈자리 자체는, 전갈자리는 하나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드러내지도 않고.
너와 내가 하나가 되고 싶어해요.
아,
관계가 깊숙이 가고 싶어해요. 그 성향이 다른 거예요.
아니, 물병자리가 관심을 갖기에는 전갈자리가 있겠어요. 관심,
전갈자리, 물병자리 싫어하죠. 물병자리가 전갈자리.
아, 그래요?
왜냐하면 집착이 있잖아, 전갈자리는.
아, 집착.
예.
그건 좀 친해졌을 때의 집착이지 않아요?
근데 뭐가요?
전갈자리가 집착이 발동할 때는 친해졌을 때.
친해지기 전에 이런 집착을 느끼니까 도망가지.
아, 맞아.
<laughs> 싫어하죠.
싫어하지. 그럼 물병자리는 싫어하지.
예.
물병자리.
그래서 전갈자리고 물병자리고 그닥 맞지 않아요. 바로 옆에 있잖아.
자유로운 연애.
90도 관계인데 맞겠어요?
음,
자유로운 연애니까.
별로 안 맞아. 자유로운 연애를 추구하는 게 물병자리예요.
음,
그런데 전갈자리는요, 끈끈함.
음.
이거 정말 그렇죠.
내가 소속감처럼 이렇게.
하나가 되고 싶은 혼연일체.
참나. 아,
<laughs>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무섭네. 음,
근데 물병자리는 그렇지 않아요. 물병자리는 일단 대화가 돼야 돼요. 대화가 되지 않으면 그런 느낌 자체가 안 나요.
음.